Welcome back AM MOTOR VIBES. 오늘은 전 세계 자동차 시장에서 점점 더 주목받고 있는 대한민국의 자동차 브랜드에 대해 심도 있게 살펴보겠습니다. 현대, 기아, 그리고 제네시스는 이제 단순히 국내 브랜드가 아니라 세계적으로 인정받는 글로벌 브랜드로 자리 잡았습니다. 이 브랜드들이 어떻게 뛰어난 성능, 경쟁력 있는 가격, 그리고 미래지향적인 기술력으로 세계 시장에서 입지를 다지고 있는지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대한민국 자동차의 전반적인 성능에 대해 이야기해보겠습니다. 과거에는 일본이나 독일 브랜드가 성능 면에서 압도적이라는 인식이 있었지만 이제 그 구도가 빠르게 바뀌고 있습니다. 현대와 기아는 기존 내연기관 차량뿐만 아니라 전기차, 하이브리드, 그리고 수소차에 이르기까지 다양한 라인업에서 뛰어난 성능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특히 전기차 분야에서는 글로벌 선두주자들과 어깨를 나란히 하고 있습니다. 대표적인 예가 바로 현대의 아이오닉 오와 기아의 이브이식스입니다. 이 두 모델은 현대차그룹의 전기차 전용 플랫폼인 이지엠피를 기반으로 제작되어 무게 배분, 주행 안정성, 공간 활용성에서 큰 장점을 보여줍니다. 아이오닉 오는 에이더블유디 기준으로 영에서 시속 백 킬로미터까지 오 점 이 초 만에 도달하며 이브이식스 지티는 무려 삼 점 오 초 만에 같은 속도에 도달합니다. 이는 포르쉐나 비엠더블유 M 시리즈 같은 고성능 차량과도 경쟁 가능한 수준입니다. 뿐만 아니라 주행거리 역시 인상적입니다. 아이오닉 오는 완전 충전 시 최대 사백팔십팔 킬로미터를 주행할 수 있으며 이브이식스는 오백 킬로미터 이상까지 주행 가능합니다. 초급속 충전 기능도 탁월합니다. 팔백브이 초고속 충전 시스템을 통해 단 십팔 분 만에 십 퍼센트에서 팔십 퍼센트까지 충전이 가능해 장거리 운전에도 큰 부담이 없습니다. 이러한 고성능 차량들의 가격은 경쟁 브랜드에 비해 매우 합리적입니다. 미국 시장 기준으로 아이오닉 오는 약 사만 이천 달러부터 시작하고 이브이식스는 사만 오천 달러 정도입니다. 반면 비슷한 성능을 가진 테슬라 모델 Y나 비엠더블유 엑스는 최소 오만 달러 이상을 호가합니다. 이런 가격 경쟁력은 소비자들에게 매우 큰 메리트로 작용합니다. 내연기관 차량 부문에서도 대한민국 브랜드는 여전히 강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현대 투싼과 기아 스포티지는 글로벌 시장에서 가장 인기 있는 SUV 중 하나입니다. 투싼은 이 점 영 가솔린 엔진부터 일 점 육 터보 하이브리드, 그리고 플러그인 하이브리드까지 다양한 powertrain을 제공하며 효율성과 성능의 균형을 잘 맞추고 있습니다. 스포티지 역시 일 점 육 터보 하이브리드 모델이 특히 인기가 높으며 실내 공간과 편의 사양에서도 높은 만족도를 제공합니다. 가격 면에서도 상당히 합리적인 편입니다. 미국 기준으로 투싼은 약 삼만 달러부터 시작하며 스포티지는 비슷한 가격대입니다. 한국 내에서는 기본 트림 기준으로 약 이천오백만 원대부터 시작하며 고급 사양으로 갈수록 사천만 원대까지 올라갑니다.
하지만 해당 가격에는 첨단 운전자 보조 시스템, 대형 디스플레이, 통풍 및 열선 시트, 스마트 크루즈 컨트롤 등 다양한 기능이 포함되어 있어 가성비 면에서는 매우 뛰어납니다. 이제 프리미엄 브랜드인 제네시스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제네시스는 현대차 그룹이 고급 시장을 겨냥해 만든 브랜드로 독일의 비엠더블유, 벤츠, 아우디와 직접적으로 경쟁하고 있습니다. 지팔십, 지구십 같은 고급 세단은 물론 지브이칠십, 지브이팔십 같은 프리미엄 에스유브이까지 라인업이 다양합니다. 특히 지팔십 전동화 모델은 고급스러움과 친환경 기술을 동시에 잡은 모델로 세계 여러 시장에서 큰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제네시스의 강점은 무엇보다도 품질과 디자인입니다. 외관은 유럽의 고급 브랜드 못지않은 세련된 라인과 조화를 보여주며 실내는 최고급 소재와 섬세한 마감으로 차별화를 이룹니다. 또한 제네시스는 자율주행 기술에서도 앞서가고 있습니다. 고속도로 자율주행, 스마트 파킹 어시스트, 전방 충돌 방지 보조 시스템 등 다양한 첨단 기능이 탑재되어 있어 안전성과 편의성을 동시에 제공합니다. 이러한 제네시스 차량의 가격은 미국 기준 지팔십이 약 오만 오천 달러부터 시작하며 지구십은 칠만 오천 달러 이상입니다. 한국 내에서는 지팔십이 약 육천만 원대, 지구십은 구천만 원대부터 시작합니다. 물론 옵션을 추가하면 일억 원이 넘는 경우도 있지만 독일 브랜드들과 비교하면 여전히 경쟁력 있는 가격임은 분명합니다. 대한민국 자동차 브랜드가 주목받는 또 다른 이유는 바로 안전성입니다. 현대와 기아, 제네시스 모두 유럽과 미국의 충돌 테스트에서 최고 등급을 받은 모델이 다수입니다. 뿐만 아니라 기본 트림에서도 많은 안전 기능이 기본으로 제공된다는 점이 소비자들에게 큰 장점으로 다가옵니다. 예를 들어 차선 유지 보조, 전방 충돌 경고, 운전자 주의 경고, 후측방 경고 등이 기본 장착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디자인 측면에서도 대한민국 자동차는 이제 단순히 실용적인 수준을 넘어서 예술적인 경지에 도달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아이오닉 오의 픽셀 라이트 디자인, 이브이식스의 스포티한 라인, 제네시스의 crest 그릴과 two-line 헤드램프는 모두 독창적이면서도 고급스러운 감각을 잘 담아내고 있습니다. 이는 세계적인 디자인 어워드 수상으로도 이어지고 있으며 브랜드의 가치를 더욱 높여주고 있습니다. 끝으로 대한민국 자동차 산업의 미래에 대해 이야기해보겠습니다. 현대차 그룹은 이미 이천삼십 년까지 전기차 삼십 종 이상을 출시하겠다는 계획을 발표했으며 기아도 이천사십 년까지 모든 차량을 친환경 모델로 전환할 예정입니다. 수소차 분야에서는 세계 최초로 수소트럭 양산을 시작한 기업답게 상용차 시장에서도 선도적인 입지를 구축해가고 있습니다. 또한 도심항공 모빌리티, 로보택시, 자율주행 등 미래 모빌리티 분야에서도 적극적으로 투자하고 있는 점도 주목할 만합니다. 결론적으로 대한민국 자동차는 단순히 저렴한 가격의 실용차를 넘어서 성능, 기술, 안전, 디자인 모든 면에서 세계 최고 수준에 도달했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이런 차량들이 점점 더 많은 나라에서 선택받고 있는 이유는 단순히 가격 대비 성능이 아니라 이제는 브랜드 신뢰도와 기술력까지 함께 얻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앞으로의 글로벌 자동차 시장에서 대한민국 브랜드가 어떤 혁신을 이어갈지 매우 기대가 됩니다.